안녕하세요, 청아슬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교환할 분을 구할 건데 뒤에는 이렇게 선물 왔다고 줍니다. 또 앞에는 이렇게 주소 이렇게 붙여놔서 갈 거고, 진짜 소소하게 나와서 받으신 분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, 아마. 너무 가벼워서 지금 장식도 붙여주면 갈 거고, 진짜 소소하게 나왔어요. 귀엽나? 네, 이렇게 귀엽고요. 귀엽습니다. 이렇게 귀엽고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도일리 페이퍼 열 장 갈 거고, 미니 지퍼백 세 장, 편지 세트는 어, 그 뭐니, 뭐지? 교환할 분 정하면은 그때 편지 써서 넣어드릴 거고요. 그 다음 견치지 세 장, 이건 미니어처 토핑 극소라, 아니 극소라, 그 미니어처 토핑, 미니어처 토핑 스티커로 된 거 두 개하고, 그 뭐지? 그 소리, 아니, 이런 소리, 아니 소리네. 어, 너무 옆에서 자꾸 소리 때문에 이런 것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 인스 그뜻 두 장 드릴 겁니다. 네, 이렇게 이렇게 드릴 겁니다. 그러면은 음, 많이 참여해주시고, 참여 양식은, 양식, 참여 방법은 우선은 이름, 이름을 그 자신의 유튜브 닉네임으로 해주셔도 되고, 우선은 이름, 그 다음에 이름이나 닉네임, 카톡 아이디, 이거 여부, 후기, 어, 후기여부, 그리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, 이렇게 네 개를, 아, 그거 다시 말할게요. 이름이나 닉네임, 나이, 카카오톡 아이디, 후기여부, 저한테 남기고 싶은 말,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골라서 어, 그분한테 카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